대학교에서 제공하는 토픽 이 칠월 팔월 특강 시간입니다. 우리는 삼 주 화요일 다섯 번째 시간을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 함께 문제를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유형 십일과 십이를 살펴보고 있었고요. 지금은 유형 십이에 대해서 글의 내용과 같은 것 고르기에 대한 경향 및 분석, 시험 전략 및 예상까지 살펴보고 문제를 하나 풀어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도 자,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번. 빨리 읽겠습니다. 어떻게 읽는다고요? 선생님이 맞습니다. 명사 위주로 글을 읽습니다. 빨리 명사만 읽고 문제를 읽고 답을 찾는 방식으로 글을 읽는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한 연구팀 세 가지 색, 삼색털 고양이, 흑백, 회색, 흰색, 고양이, 대상, 털 색깔, 공격성, 실험. 삼색털 고양이, 공격성, 가장 강한 것. 삼색털 고양이, 흰색, 검은색, 주황색, 얼룩 고양이. 삼색털 고양이, 일상생활 공격적 행동. 원인 밝혀지지 않았다. 연구팀 공격적 고양이, 인간 위협 수준 아니라. 삼색털 고양이 꺼려하는 사람들 안심. 자, 무엇에 대한 글입니까? 고양이에 대한 글입니다. 고양이에 대한 글이고요. 어떤 고양이가 많이 나왔어요? 삼색털 고양이가 많이 나왔어요. 삼색털 고양이는 어떤 고양이에요? 삼색털 고양이는 공격성이 있는, 공격성이 있는 고양이입니다. 공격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잘 싸운다. 싸우는 고양이라고 합니다. 근데 왜 이 고양이 공격성이 있어요? 원인 몰라요. 원인은 몰라요. 자, 이렇게 읽고 일 번 삼색털 고양이의 공격성은 공격합니다. 삼색털 고양이 공격적인 행동.
왜 있어요? 인간에게 얻은 피해의식에서 비롯되었다. 비롯되다는 시작되다. 비롯되었다는 시작되다라는 뜻입니다. 어, 인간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공격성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땡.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죠. 다음 삼색털 고양이는 어떤 고양이예요? 검은색 털 기본으로 흰색과 주황색이 있는 고양이다. 삼색털 고양이의 색깔이네요. 여기에 삼색털 고양이는 어떤 고양이예요? 흰색을 바탕으로 검은색, 주황색이 있는 고양이에요 라고 나와 있네요. 여러분, 검은색을 기본으로 여기는 흰색을 기본으로 흰색, 검은색, 주황색, 주황색이네요. 그러면 이거는 정답입니까? 아닙니까? 정답이 아닙니다. 그죠? 검은색 털을 기본으로 바탕으로는 똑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 연구는요. 이 연구는 어떤 연구예요? 고양이의 공격성, 털 색깔의 변화를 조사하는 거예요. 고양이가 공격을 하면 털 색깔이 변화를 해요? 아니요. 변화는 바뀌는 거예요. 바뀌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고양이를 대상으로 털 색깔에 따라 공격성을 정도를 실험한 거예요. 털 색깔의 변화가 아니고 털 색깔에 따른 이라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사 번 삼색털 고양이가 공격성이 강하다고 할지라도 라도 그래도 그렇지만 삼색털 고양이 공격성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그렇지만 인간에게 해를 줍니다. 인간에게 해를 줄 정도는 아닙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는 무엇입니까? 정말 많다.
정말 많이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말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아무리 공격적인, 공격적인 고양이입니다. 싸우는 고양이입니다. 공격적인 고양이입니다. 그래도 그렇지만 그것이 인간에게 위협을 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고 라고 되어 있네요. 위협을 주다, 해를 주다 같은 뜻입니다. 위협을 주다, 해를 주다. 여기에 수준과 정도도 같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은 인간에게는 위협을 주지 않습니다. 라고 하네요. 오, 고양이 색깔에 따라서 위험한 고양이가 있군요. 한번 살펴볼까요? 삼색털 고양이 공격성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면 어, 이 고양이네요. 흰색을 바탕으로 노란색, 까만색이 있는 이 고양이가 가장 잘 싸운대요. <laughs> 가장 잘 싸우는 고양이, 무서운 고양이입니다. 이런 고양이 왜 잘 싸워요? 몰라요. 어, 무서워 보인다. <laughs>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고양이 보면 무서운 고양이 피하세요. 도망가세요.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이제 또 한번 선생님하고 다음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이번에도 명사 먼저 읽습니다. 흡연자 건강 전자담배 선택. 그럼 여기 중요한 게 있네요. 하지만 중요하죠. 전자담배 사용 사람 일 번 흡연자 담배와 술을 더 많이 한다. 연구 결과. 즉, 이거는 빨리 안 읽어도 돼. 이건 쓱 넘어가도 돼. 특히, 음, 즉, 전자담배 사용, 흡연량, 음주량, 기대, 실제, 반대, 결과 있음. 전자담배, 일반 담배, 덜 위험한 습관, 잘못된 인식, 일반 담배, 흡연 횟수, 음주량, 관대, 심리, 이런 현상 더욱 부추겨.
음, 누군가가 흡연자들, 담배를 피는 사람들이 전자담배를 좋아해요. 선택을 해요. 왜요? 건강 때문에 전자담배를 피워, 핍니다. 그런데 전자담배 사용하는 사람들, 전자담배 사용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담배와 술을 더 많이 한다. 건강을 위해서 전자담배인데 진짜는 오히려 진짜는 담배 술을 더 많이 한다. 왜요? 음, 잘못된 인식 때문에 어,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일 번 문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전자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전자담배 피우는 사람들이 일반 흡연자보다 더 많습니까? 오, 이런 말은 없었어요. 일반 흡연자보다 많은지 적은지에 대한 거는 없었는데, 그래서 이거는 땡 틀렸네요. 땡, 땡, 땡 틀렸습니다. 이 번. 흡연자들은 금연이나 건강을 목적으로 전자담배를 선택한다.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는 맞는데요. 금연은 있었어요? 없었어요? 금연은 없었어요. 그죠? 그래서 아마 이거는 좀 틀린 것 같아요. 음. 삼 번. 일반 흡연자들은, 일반 흡연자들은 술을 더 마십니다. 누구보다? 전자담배를 피우는 사람보다. 그런데 여기 어때요? 여기 있죠? 전자담배를 사용하면 흡연량, 담배를 피는 것도 줄고 음주량도 줄 것이라는 기대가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음주를 더 많이 합니다. 라는 뜻이 돼요. 일반 흡연자가 더 많이 해요? 아니요. 전자담배 피는 사람들이 흡연량이 많고 음, 음주량도 많습니다. 왜? 잘못된 인식 때문에요.
사 번 전자담배 흡연은 일반 담배 흡연보다 덜 위한 습관으로 볼 수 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전자담배를 일반 담배에 비해 덜 위험한 습관으로 보는 것은 어떤 거라고요? 잘못된 인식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일반 흡연보다 덜 위험한 습관으로 볼 수 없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이 번이 정답이네요. 가장 알맞은 것을 찾아야 되는데 흡연자들은 건강을 위해 전자담배를 선택합니다. 근데 여긴 금연이라는 글자가 없었지만 이거 완전히 틀렸고 이거 완전히 틀렸고 이거 완전히 틀렸고 이거 진짜 틀렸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항연습 연습 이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역시나 읽고 내용이 같은 것을 찾습니다. 미세먼지, 미세먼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미세먼지 얼마나 위험한지 잘 알 거예요. 미세먼지 크기, 어머, 미세먼지 크기를 볼게요. 미세먼지인데요. 미세먼지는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머리카락이에요. 여러분의 머리카락. 여러분의 머리카락에 여기 파란색 이게 미세먼지입니다. 미세먼지가 우리 공기 중에 있어요. 그런데 초미세먼지 있어요. 여기 빨간색, 파란색에 있는 여기 빨간색 점. 이게 초미세먼지입니다. 이 점 오 마이크로메타. 미세먼지는 십 마이크로메타? 음, 이렇게 미세먼지, 이렇게 머리카락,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초미세먼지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의 피부 모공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있죠. 이런 피부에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여기 모공에 미세먼지가 들어가게 되면 어때요? 여기 머리카락, 모공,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렇게 피부톤이 불규칙해, 불규칙해지고 모공이 막히고요. 피부 트러블도 생기고요. 피부가 점점 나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피부가 노화, 피부가 빨리빨리 늙게 됩니다. 초미세먼지가 피부 속으로 들어오면 할머니, 할아버지 피부가 되고요. 또 여드름, 성인 여드름, 성인 여드름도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 음, 미세먼지 때문일 수가 있습니다. 즉 환경오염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미세먼지, 하늘이 이렇게 먼지가 많은데 이것은 다 무엇 때문입니까? 환경오염 때문입니다. 환경오염 때문에 먼지가 있고 이렇게 동물들도 쓰레기장, 다 쓰레기장이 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빨리 한번 읽어볼게요. 미세먼지, 창문을 닫고 실내 생활, 안전하다 생각, 위험. 왜냐하면 음식 만들 때 발생 미세먼지 건강에 치명. 예를 들어 실내 생선 구울 때 실내 미세먼지 약 칠십 배 이상 미세먼지 발생. 고기 구울 때 십팔 배 이상 미세먼지 생성. 이러한 미세먼지 두통, 빈혈, 오래 마실 경우 암 유발이네요. 미세먼지 때문에, 미세먼지 때문에 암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미세먼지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미세먼지를 피하기 위해서 항상 창문을 닫아두어야 한다. 자, 여러분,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항상이 있으면 절대 정답 아니에요. <laughs> 대부분 꼭 항상 이런 거 있으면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왜요? 세상 일은 백 퍼센트가 없습니다. 때로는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항상 바뀌기 때문입니다. 미세먼지 유입, 미세먼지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창문을 닫습니다. 실내에서만 생활합니다. 안전합니까? 아니요. 위험합니다.
위험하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어때요? 일 번은 정답이 아닙니다. 이 번 요리할 때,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있습니다. 요리할 때 미세먼지 우리 건강에 영향 미치지 않는다. 괜찮다라고 하는데 어때요? 음식을 만들 때 미세먼지 건강에 치명적, 건강에 정말 나쁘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 번도 정답이 아닙니다. 치명적이라는 건 정말 나쁘다. 정말 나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 미세먼지, 미세먼지 흡입 반드시 암에 걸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반드시, 항상 이런 단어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절대로 정답이 아닙니다. 그죠? 미세먼지 흡입해도 암에 안 걸리는 사람 있어요. 분명히 있어. 그런데 여기 어때요? 오래 마실 경우 암에 암까지 유발. 보통은 두통, 빈혈, 머리가 아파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암은 아니에요. 오래 마실 경우에, 맞죠? 이렇게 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 번 생선을 구울 때가, 다 지울게요. 생선을 구울 때, 생선을 구울 때 고기 구울 때보다 더 많은 미세먼지를 만들어낸다. 생선 많은 미세먼지, 여기 볼까요? 실내에서 생선을 구울 경우 평상시 매일매일 실내 미세먼지보다 약 칠십 배 이상 미세먼지 발생하다 만든다. 만든다. 그런데 어때요? 고기를 구울 때, 고기를 구울 경우는 이보다 적어요. 약 십팔 배 이상. 생선은 칠십 배, 고기는 십팔 배. 미세먼지가 생성이 됩니다. 미세먼지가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세먼지는 두통이나 빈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삼십이 번의 정답은 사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이 문제는 오히려 쉽죠. 명사 위주로 먼저 여러분들이 글을 잘 읽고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빠른 속도로 글을 읽은 다음에 여기에 맞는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찾으면서 그때 다시 천천히 읽으면 문제를 쉽게 풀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어 이렇게 음, 이, 이, 십이 번 유형의 문제를 풀 때는요. 어떻게 한다고요? 명사 위주로 글을 읽으세요. 어떻게 글을 읽으면 좋을까요? 일 번, 일 번 명사와 동사 위주로 글을 보세요. 그런데 명사와 동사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명사입니다. 미세먼지 유입 이런 식으로 명사, 창문, 실내, 생활 이렇게 명사 위주로 글을 읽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문법을 많이 알면 좋을까요? 어휘를 많이 알면 좋을까요? 어휘, 어휘를 많이 하는 게 더욱 중요합니다. 읽기를 할 때는요, 문법보다, 문법보다 어휘 공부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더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어휘만 여러분들이 중급, 고급 어휘를 다 공부해 놓으면 중급과 고급의 어휘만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 놓으면 토픽요 정말 사 급, 오 급까지는 쉽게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문법이 필요한 것은요, 쓰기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단순히 이렇게 읽기 문제에서 고득점, 높은 점수를 받고 싶을 때는 무엇을 공부해야 된다고요? 어휘를 공부해 주세요. 다음으로 명사를 명사 위주로 읽는 방법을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은 좀 더 빨리 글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처럼 왜냐하면, 예를 들어, 또한 이런 접속부사, 접속부사의 정확한 뜻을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해 놓으면 여러분들이 토픽의 높은 점수를 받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나 접속부사 중에 부정의, 부정의 접속부사 그런데, 그러나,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정말 꼼꼼히 글을 읽어야 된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는 오늘 토픽 읽기 맞는 것을 찾는 문제를 함께 공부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과제 잘 정리해서 선생님한테 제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